이번에는 여러분들과 AI render, 인테리어 렌더를 핵심만 제가 빠르게 7분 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한 활용하는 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스케치업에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모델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엔스케이프를 통해서 재질과 조명 연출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I를 통해서 이미지와 그리고 영상을 하는 부분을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스케치업에서 모델링하는 부분 우측에 제가 적어놨는데요. 기본적인 디자인 그리고 요소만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림자, 강호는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소스의 경우는 일부 가구만 표현해도 됩니다. 해당 부분이 스케치업에서 모델링 된 부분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만들어야 되긴 한데요. 이것도 만들긴 했습니다. 다만 이런 가구나 소스의 경우는 웨어하우스 통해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제가 material, 즉 재질들을 놔둬놨는데요. 재질의 경우는 그냥 기본적인 형태 스케치업의 재질로 표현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필요한 재질과 마감만 맵이나 통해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1번 파트 스케치업 모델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파트는 엔스케이프입니다. 엔스케이프를 통해서 우리가 엔스케이프 열심히 해야 돼요, 알아야 돼요 이런 정도는 아니고요. 간단하게 켜면은 엔스케이프 가장 큰 장점이 어느 정도 연출이 나와요. 그래서 마감재만 살짝 변경한다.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감재하고 그리고 소스를 필요한 거하고는 배치한다. 그리고 마감재 때는 약간 과도하게 표현해도 뭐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엔스케이프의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은 요 동그라미 보이시죠? 얘가 재질입니다. 그래서 얘를 통 켜고요. 그 다음 요 E처럼 되는 거 있죠? Start 엔스케이프 되는 거 얘를 켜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스케이프의 경우는 재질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있겠죠. 자, 딴 거는 하지 않고요. 우리가 반사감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eflection에 roughness 되는 거 있죠. 얘만 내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반사가 나와요. 간단하게 뭐 해볼까요? 마루 해볼까요? 마루에서 roughness 쭉 내립니다. 그럼 반사가 좀 되겠죠. 눈에 보이는 건 제가 tamper board 한번 해볼게요. Tamper board에서 roughness 쭉 내려보겠습니다. 어때요? 반사가 생긴 거 보이시죠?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약간 과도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왜 반사입니까 하면은 우리가 지금 일반 스케치업에서는 반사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광택을 만들어준다. 딴 건 지금 안 건드리고 있어요. 반사도 그냥 20에서 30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반사 광택이 좀 있는 것 같네, 이 정도 하시면 돼요. 선생님 벽지는요, 박지도 하세요 그냥. <laughs> 반사 약간 요렇게 글로시 느낌 나게끔 해주시면 돼요. 소스도 당연한 거지만은 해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해볼게요. 어때요? 반사 좀 나오죠? 얘도 해보겠습니다. 얍. 어때요? 요 정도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물론 여기서 있죠. 우리가 반사값도 중요하지만은 바닥의 경우는 이 height map이라고 있습니다. Height map bump입니다. 얘를 할 때는 use albedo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amount 올리시면 돼요. 올리시면 되는데 뭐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엔스케이프에서는 이 정도 연출만 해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여기서 조명적 연출을 한다면은 비주얼 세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뭐 간단하게 맞춘다 하시면 exposure 있죠? 요걸 통해서 밝기만 살짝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안 하겠습니다. 왜? 엔스케이프 우리가 아직 모른다 라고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신 분들은 이미지 저장은 얘입니다. 얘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저장 해주시면 돼요. 저장하실 때는 JPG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소스는 어떻게 얹습니까? 하는데 소스의 경우는요, 여기 자체에서 얹을 수가 있고 여기서 얹을 수가 있습니다. 소스의 경우는 요거 보시죠. Asset library라는 게 있는데 얘를 통해서 우리가 열 수가 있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사람이다 하면 어떻게 얘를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통해 주시면 어떻게 사람이 올라가요. 오케이 해주면 되겠죠. 그래 보면 어떻게 사람이 올라간 게 보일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2번 파트 엔스케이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케치업에서 표현이 안 되는 이 반사값이라든지 이 빛적인 질감을 간단하게 버튼 눌러서요, 기본값만 하고 기본 재질만 반사광택만 좀 넣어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번 파트는 AI입니다. 프롬프트를 적어서 변경을 할 건데요. 프롬프트의 핵심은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하는 방향을 반드시 작성해 줍니다. 제약 조건은 반드시 넣어주세요. 아, 이건 하지 마. 카메라 구도 같은 것도 있습니다. 수정사항은 위치, 형태, 컬러, 마감을 좀 자세히 적어준 게 반영도가 좀 높아요. 그리고 재질의 경우는 그냥 이쁘게 해줘, 뭐 해줘 이런 것보다는 재질 우리가 반사, 뭐 글로시 값 이런 것처럼 V-Ray 형태라든지 엔스케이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좀 더 이해하는 게 나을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한 프롬프트입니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챗GPT를 통해서 진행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챗GPT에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얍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롬프트를 이렇게 해서 뿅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계산을 하겠죠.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어떤 것 같아요? 우리가 요청한 프롬프트가 강아지 넣어주고요. 바닥에 러그라든지 반사값이라든지 바닥 넣어달라. 질감 괜찮죠? 한번 비교해볼까요? 왼쪽은 엔스케이프 마감이고요. 오른쪽은 ChatGPT 통한 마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때요?
훨씬 더 사실적인 변경이 되었죠. 물론 이제 ChatGPT 하게 되면 약간 노란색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포토샵을 통해서 약간 채도를 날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은 뭐냐면은 이 만들어진 이미지를요, 우리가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한번 봐야 되겠죠. 미드저니를 통해서 해볼 건데요. 미드저니 누르게 되면은 스타팅 프레임이 되는 게 있을 겁니다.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넣어주시게 되면은 얼마 전에 제가 미드저니 녹화할 때 스타팅 프레임만 했었는데 지금은 또 업데이트해서 end frame, ending frame과 모션이 또 새롭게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옵션 값 누르면은 좀 더 있긴 한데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기본적인 스타팅 프레임만 넣고요. 그 다음에 로우 모드에서 fast 해서 모션은 하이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맞게끔 우리가 어떻게 프롬프트 넣어주시면 됩니다. 프롬프트의 경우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ChatGPT 통해서 강아지가 카메라 앞쪽으로 뛰어오는 느낌을 해달라. 요 정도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얍 하면 어떻게 만들어지겠죠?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어때요? 우리가 만드는 이미지가 이렇게 영상화 됐단 겁니다. 여기서 extend auto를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4초씩 연장이 됩니다. 물론 매뉴얼로 해도 되지만은 오토로 해도 괜찮게 나옵니다. 정말 짧게 제가 기능만 보여드린 겁니다. 이렇게 스케치업, 그리고 엔스케이프, 그리고 ChatGPT, 미드저니 이 네 가지를 활용해서 이 정도 9초의 애니메이션, 5초의 애니메이션 혹은 더 길게도 할 수 있지만은 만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생각보단 빨리 AI와 인테리어가 결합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7분보단 조금 더 걸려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